안녕하세요, WJ입니다. 오늘 그리는 그림은 들판 위에 있는 여성입니다. 이번 그림은 이전에 그렸던 두 가지 그림과 함께 어느 한 곳에 전시할 계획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여러 가지를 스케치했었는데 나머지 두 개의 그림과 좀 다른 요소들로 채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자연 풍경의 비율이 높고 얼굴이 보이지 않으며 바라보는 방향마저도 이전의 그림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요즘 그림을 그리면서 현실 감각에 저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을 그리는 중에 팔다리의 길이가 안 맞거나 굴곡이 이상할 때, 혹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물체의 형태와 다를 때 이질적인 느낌을 받잖아요. 저는 이런 느낌을 받을 때 그런 부분들을 항상 수정해 왔었어요. 수정을 하는 게 더 좋은 표현을 지우는 걸 알면서도 머릿속에 잡혀있는 그 형태에서 벗어나는 게 계속 신경이 쓰이다 보니 결국은 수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도 어김없이 그런 상황이 또 나왔는데 이제 저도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내적으로 대화를 했죠. 나는 이거 수정할 생각이 없다. 이게 내가 추구하는 그림이다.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겠다. 이렇게 했더니 더 이상 그 부분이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 그 이후로 같은 상황이 나와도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됐고요. 그래서 왼손이 세 개가 됐습니다. 손을 표현하고 싶은데 하나로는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아서 두 개를 더 그렸어요. 하늘에 그려진 선은 바람입니다. 이미 들판과 머리카락으로 표현돼 있지만 바람 그 자체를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냥 막 그린 것 같지만 의외로 계산하고 연습해서 그린 선입니다. 다 그리고 보니 영화 poster 같기도 하네요. 오늘도 저희 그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